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행복한 부자 레시피를 하고 있는 춘희 아줌마입니다.
네, 마린보입니다.
네, 이 영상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꾹!
오늘은 모든 사람들이 이걸 원하고 갈망하고 있습니다.
뭘까요? 궁금하네요.
이 주제거리는 누가 풀어주냐면 마린보이님이 풀어주셔야만 되는 얘기거든요.
아, 그렇단 말입니까?
예.
네네.
자, 첫 번째는 투자 겸 실거주 아파트를 어떻게 선택하느냐, 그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
투자 겸 실거주 아파트에 대해서 고민을 상당히 많이 하시고요. 저에게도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네.
자, 투자도 좋고 실거주도 좋은 아파트를 선택을 하고자 하시는데요.
네.
보통 질문을 이렇게 합니다. 어떤 식이냐면, 아, 저는 직장 가까운 곳에 지금 살고 있는데요. 애들 학군 좋은, 아니면 좀 더 교통이 좋은 곳으로 투자는 더 나을 것 같다. 그런데 투자처를 직장에서 먼 곳으로 가려고 하니까 실거주는 좀 불편해진다. 보통 이렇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내 몸이 편할 것이냐, 내 아이의 교육 환경이냐, 여기에서 보통 고민을 많이 하시죠.
예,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다면은 좋겠지만 엄마들은 학군 쪽이고, 그리고 자녀를 조금 키우신 분들은 투자 쪽이니까 아무래도 투자 쪽으로 몰리는 경향이 있지 않을까요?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결론을 제가 한번 내보면요.
네.
일단 내 마음의 갈피를 잡아라. 일단 실거주하고 그리고 투자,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십시오.
아, 그 곤란합니다. 두 가지를 다 잡아야 됩니다.
자, 그렇죠. 그러면 제가 이제 두 가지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첫째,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곳은 거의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아파트 쪽도 그렇죠.
실거주면 실거주, 투자면 투자로 선택하시면요, 아주 방향이 쉽게 결정됩니다. 내가 투자를 결정하게 된다면 이사를 하시면 되고요. 내가 실거주를 결정하시면 가까운 직장 가까운 곳에 살면 되죠. 먼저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두 번째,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기 위해서는 내가 투자로 유망한 지역을 사십시오.
그렇죠. 투자 유명한 지역을 자야죠.
네. 그리고 지금 직장 가까운 곳은 전세를 사시면 되잖아요.
그렇죠. 탁월한 <laughs> 선택이었습니다.
아주 심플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왜 고민을 하느냐? 갈피를 못 잡아요. 내 마음의 선을 못 잡습니다. 내 마음이 중요합니다. 보통 고민하시는 것들 중에 아주 심플한데 둘 중에 하나만 비중 있는 것을 선택하시면요, 그 부분을 실행하시면 되거든요. 내가 실거주라고 하면 실거주하는 아파트에 사시고 그냥 투자는 머릿속에 잊으십시오.
아, 그게 쉽나요?
아, 어렵죠.
아이.
자, 이렇게 말씀하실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 다음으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요.
<laughs> 그랬나요? 응.
지역적으로 다 틀리긴 하나 제가 투자로서 그리고 실거주가 적합한 투자처로서 고민을 해보니까 보통 이렇게 됩니다.
어떡해요?
일단 학군과 교통이라고 하면 학군을 선택하십시오. 특히 그 지역의 가장 좋은 학군은요, 교통이 안 좋아도 학군 있는 곳이 훨씬 가격이 좋습니다. 그러나 제1의 학군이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괜찮은 학군이다.
전반적으로 괜찮은 학군이다. 그런 지역은 보통 많이 있잖아요.
보통
그럼 교통을 선택하십시오. 교통이 낫습니다. 근데 제가 택하고 그렇지 않다면 교통을 택하십시오.
최고의 학군을 갖고 있으면 택하고, 교통을 선택하라.
특히 지하철이 있는 지역이라고 하면 지하철 정류소가 있는 곳은 점점 더 발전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때는 교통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한번 순번을 한번 나열해 볼게요.
네.
또 신축과 구축에 따라 가지고 아파트 가격이 틀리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신축 학군 1등, 신축 교통, 구축 학군, 구축 교통 순으로 일반적으로 되더랍니다. 그러나 지역마다 편차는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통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알기 쉽게, 네네, 여러분들이 좀 쉽게 이해하고 결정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순번을 나열하면 바로 이렇습니다.
그래도 다 통해요.
투자와 실거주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것은 그냥 사실 비쌉니다. 아주 비쌉니다.
부산에서 제일 비싼데 어디?
해운대 수영구 쪽, 내 사는 아파트?
<laughs> 이렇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느 지역이도 마찬가지예요. 서울도 강남이 대세이듯이 딱 어느 지역마다 이거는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마인보이님과 저가 똑같은 거는 살면서 투자처가 되는 거는 조금 힘이 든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또 상황에 따라서 좀 부동산 시장이 불황과 활황일 때 또 투자하는 법이 틀린데, 불황일 때는 매매 가격 비싼 로얄과 비로얄 간의 격차가 줄어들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불황일 때는 좀 좋은 로얄 쪽으로 투자를 하시는 게 좋고요.
그렇죠.
그리고 활황일 때 어떤 모 아파트가 많이 올랐잖아요. 그러면 오른 아파트를 사는 것보다 그 다음 좋은 지역에 덜 오른 아파트를 사는 게 낫죠. 그래서 그 순번이 있잖아요.
그렇죠.
원래 아파트가 지역이 오르면 A급지가 먼저 오르고 B급지, C급지 순차적으로 오르거든요. 근데 투자 입장에선 A급지가 올랐다고 하면 바로 빨리 B급지, 이런 기법적인 투자가 가능하고, 하지만 불황일 때는 아직 모든 아파트가 오르지 않는단 말입니다.
B.
자, 이때는 좋은 아파트의 로얄 쪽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
그럴 때는?
그 갭차가 줄어듭니다. 네.
반대로 움직이는 거니까 이제 활황때와 불황때를 지금 마린보이님이 얘기했는 이게 적중하거든요. 주식도 적용되지 않나 이 기법이.
아, 주식은 저한테 묻지 마시고, 저는 큰 돈은 아니지만 300만 원! 무려 300만 원 마이너스 85%.
좋아하시는 게 있잖아요.
제 회사 주식을 손을 댔는데요. 네, 지금 거래 중지됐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빼긴 뺐어요. 하지만 마이너스 85%?
<laughs> 300에서 돈이 좀 여유가 투자금이 있다면 300에서 500 정도는 주식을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나요?
해보니까 안 되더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죠. 저는.
오늘은 여기 투자에 대한 투자 겸 실거주 아파트 선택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면서도 깊이 있게 조금 얘기를 마린보이님하고 한번 나누어 봤습니다.
네네. 네, 그렇죠. 깊게는 아니고요.
예.
사실 복잡합니다.
<laughs> 음,
투자와 실거주 디테일하게 보면은 지역적으로 또 달라지게 되고요.
음,
그리고 시기적으로 불황인지 아까 비활황인지 이런 또 시기적으로도 틀려지고 뭐 대출 상황이라든지 내가 가용할 수 있는 금액에 따라서 또 틀려지고, 자, 복잡하지만 단순하게 만들어서 말씀드리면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마린보이님의 이 얘기를 귀담아 좀 들으시면은 투자하시는데 조금은 기둥이 되지는 않을까요?
아, 네.
기둥이 될 것 정말 저도 많이 도움이 되셔가지고 재테크 하셔가지고 돈을 벌으셨으면 하고 바라는 마음이 가득하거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네.